어, 육 번 보겠습니다. 일단 세 개의 관계식이 주어져 있고 음, 또 하나의 관계식이 주어져 있죠. 그래서 양수 a의 값을 구하라고 하는데 x분의 일, y분의 이, 뭐 z분의 일 얘는 주어진 식에서 만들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의 x분의 일, 이 값이 팔십이겠죠. 그 다음 여기서 변형을 해주면 이의 y분의 이, 이 값은 십분의 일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음, 얘는 조금 더 봐야겠죠. A의 z제곱이 이의 세제곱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이의 z분의 일은 a의 삼분의 일 제곱임을 알 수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는 곱하고 나눠주고 두 개 곱하고 나눠주면 형태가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둘은 곱합니다. 이의 x분의 일 플러스 y분의 일. 그 다음에 얘는 나눠주는 거죠. 마이너스 z분의 일. 이 값이 팔십이랑 십분의 일은 곱해주고요. 그 다음에 얘는 역수죠. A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랬더니 알 수 있는 게 어, 지수 자리에 일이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팔 곱하기 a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 값이 일 대입되면 이가 나와야 돼요. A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이 사분의 일이 되어야겠네요. 양수 a의 값을 구해주라고 했으니까 양변 마이너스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 해줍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a는 음, 보자. 이의, 이의 여섯 제곱. 그래서 삼십이가 되겠네요. 어, 육십사죠. 이의 여섯 제곱이면. 넘어가겠습니다.